여러분들 기뻐할 소식이 생겼습니다. 제가 드디어 광고주 후원사가 생겼습니다. 예! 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 모든 게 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저희 광고주 회사에 직접 한번 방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회사인지는 잠시 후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고고싱. 네, 24시간 가동이 되고 있어요, 이곳이. 자, 두 분 뭐 하시는 분이죠? 하는 일이 뭐예요?
저는 생산 관리하고 있어요.
생산 관리.
네.
아, 생산에 있어서 정말 필요한, 그죠? 보직이죠?
네.
근무하신 지가
지금 1년 조금 안 됐어요.
1년 좀 안 됐어요?
네.
앞으로 얼마나 근무할 거예요?
오.
아, 평생 해야죠.
평생. 아, 이런 사람들이 배신을 많이 때리거든. 회사 내부 고발자가 많고 조심해야 돼. 우리 여성분, 야, 전라북도 대표 미녀. 에? 야, 이분은 하시는 일이 어떤 쪽에 종사하십니까?
아, 저는 전체적으로 다 보는데 품질도 보고 관리도 하고, 네.
네. 네.
연구도 하고.
와, 품질 관리 연구까지.
네네네. 네네네네네네. 여기는 연구원으로 있습니다, 지금.
야. 아, 연구원은 계세요? 아, 공부 좀 하셨네, 그 뭐?
네네네네네. 아이고. 네.
그러면 어떻게 미혼, 기혼? 아, 기혼이에요?
기혼이요.
아, 이 편집해야겠다.
네. <laughs> 아들 2명 있어요.
아, 예? 아들 두 명요?
<laughs> 네네.
아, 그러시구나. 이곳 은성푸드, 예?
네네.
참전국수의 매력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딱 한마디로.
저희 국수는, 어, 매력이요?
네.
쫄깃하고 부드럽고 맛있어요.
쫄깃하고 부드럽고 맛있다.
네네네네.
저도 먹어봤는데 그건 인정해요.
그리고, 네네.
아, 진짜로.
네.
자, 여러분들, 아, 오늘 저와 함께 국수 먹방을 하실 두 분 또 모셨습니다. 예. 자, 니는 출연을 많이 했고, 이분은 지난번에 동네 주민으로 그때 가죽 자켓 입고 그 염라대왕 라면을 먹었단 말이지. 와, 좋다. 와,
진짜 맵다 이거.
진짜 매워요?
아, 네.
오늘은 왜 또 정장 입고 오셨네?
오늘 회사 출근했다가
야, 밑에 신발도 브랜드네 이거.
아, 네.
허시파피.
정통 캐주얼화 하시파피스.
좋은 곳에서 촬영을 한다고 해서 네, 시간 내서 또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네. 아, 시간이 남아서 왔다 갔다 얘기했잖아요.
여기 좀 바쁜 척을 해야죠.
아, 그래요?
<laughs> 예, 일단 예, 바쁜 척을 해요, 바쁜 척.
알겠습니다. 아, 그래.
네.
본인의 직업은 공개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지금 그냥 제가 그 식품회사 한다는 것까지만 공개, 것까지만.
오케이, 거기까지.
예.
이분의 비밀은 차차 때가 된다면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고고싱!
고고싱!
자, 이렇게 해서 오두막에서 저희가 세 명이서 먹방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국수가, 에? 참편한 국수거든요, 여러분들. 예.
참편한 국수. 보시면은 바지락 국수, 얼큰 국수, 비빔국수, 짜장국수, 잔치국수 5가지가 있거든. 먹고 싶은 국수 말씀해 보세요.
비빔국수요.
비빔?
네.
형님, 근데 이게 1인분이죠?
이거 5인분이지.
이게 1인분이지 어떻게 5인분이에요, 형님?
야, 니 다 먹을 수 있어 이거?
우리 할머니
아, 이거 1인분이죠, 1인분! <laughs> 형님.
야, 그래? 한번 보자. 어디 한번 보자. 니 얼마나 많이 먹는지.
와.
에?
예?
여러분들 이게 보면 짜장국수에가 참편한 잔치, 얼큰 뭐 이렇게 있어요.
네, 기대하고 있겠어요.
이렇게 요 한 팩에. 예. 한 팩에 인터넷 네이버 뭐 스마트 스토어라든가 검색창에 뭐 참편한 국수 검색하시면은 쉽게 간편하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먹기도 정말 간편해요. 한번 먹어볼게요. 국수는 비빔국수 먹방 갑니다.
짜잔.
요렇게 돼 있네요. 면발 투척해 주세요.
네.
와, 야, 자세 나온다. 역시. 아, 야, 천상 여자네. 어메 세상에 너무 이뻐요. 우리 친구. 아저씨 본 적 있어요?
말을 해야죠.
아, 진짜 나 도저히 안 되겠다. 나 이번 주 결혼해야겠다. 너무 이쁘다. 세상에. 몇 살이에요?
8살.
8살이에요? 이름이 뭐예요?
최일에 최일에 이, 네.
예? 최, 이, 레, 최일애. 어느 초등학교 다녀요?
웅병차도.
어메 세상에 너무너무 이쁘다. 와, 와, 맛있겠다. 정말 간편하네 진짜. 에?
1인분이라니까 딱.
이게 1인분이라고?
예, 1인분이라니까. 이거 먹고 공장 가야 한다니까, 지금.
자신 있어?
나 자신 있어요.
가보자고 한번.
부족하면 공장 가는 겁니까, 형님?
야, 내 김치 갖고 왔어.
아니, 부족하면 공장 가는 거야?
김치 가지고 왔고, 에? 내가 직접 이것도 갖고 왔어, 이거. 어?
계란 후라이.
아, 기본이, 후라이가 아니고 그 뭐라고 하지? 고명.
고명.
고명, 고명.
지단.
고명.
예, 지네딘 지단.
아니, 일단 부족하면 공장 가는 거냐고, 형님.
네이버에 참편한 국수 검색하면 나와.
아, 은성푸드?
참편한 국수. 은성푸드 건데 이제 참편한 국수
와우.
진짜 맛있겠다.
검색.
진짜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맛있어요? 벌써 먹방이네. 나 지금 시작도 안 했는데.
와우.
자, 갑니다. 갑니다. 나도 같이 먹자고요. 아,
아, 자, 먼저 먹.
와.
와우.
야, 동네 주민 잘 먹는다. 아니, 같이 먹으려고 했더니
동네 집은 요새 다이어트 중이라.
동네 주민 살 빠졌어, 근데. 한 달 사이에. 자, 맛 어때요? 냉정하게, 솔직하게.
진짜 맛있.
아, 진짜로?
네, 진짜 맛있어요.
진짜 어떻게 엄마 아빠 걸고?
아, 엄마, 아빠, 우리 애들까지 걸고.
다 걸고 진짜로? 와, 신뢰가 완벽하네.
야, 말을 해.
약하네, 약하네. 한 번에 더 쭈르, 후루룩.
야, 어때? 맛이 어때? 냉정하게 얘기를 해.
이거 맛있다.
냉정하게 1인분이네 형님.
아, 1인분이야?
5개를 삶았는데도 1인분이네.
야, 맛은 어때?
맛은 일단 먹어보셔야 알지 형님. 이거 내가 뭐라 말을 하면 뭐합니까?
야, 먹어봐야 한다. 기가 막힌 표현이네.
일단 먹어봐야 알아.
좋다.
일단 먹어봐.
일단 먹어봐. 일단 주문해봐. 아니, 이 사람들, 아, 내 거 있네.
냉겨놨어 형님.
아, 나 순간 내 거 다 먹은 줄 알고.
일단 공장을 가야 되니까.
아니, 이거 세워놓고 같이 먹방 하려고 했더만 다 먹어치웠어 벌써. 여러분들 1분도 안 됐어. 거짓말이 아니라 카메라 세워놓고 셋이서 이게 뒤 배경으로 먹으려고 했걸랑요? 지금 뭐 이미 이 사람 다 먹고 내 거 요거 남겨놓고.
이거 더 주세요, 이거 더. 너무 맛있다, 이거 진짜.
와, 진짜 환장하겠네. 일단 저도 먹방 할게요.
저는 일단 공장 가서 먹는 걸로 와.
나 이제 다이어트 포기하고 더 먹을래, 그냥. 응.
네, 형님 많이 드세요.
아, 나도 먹어봐야겠다.
내 계란도 넣어드렸어요, 계란도. 어? 일단 맛이 어때, 형님? 일단 얘기를 해봐.
아,
어?
진짜 네 말대로 표현할 방법이 없다.
먹어봐야 한다니까, 먹어봐.
<laughs> 그지? 너무,
어?
진짜 맛있다.
응?
와, 끝난다. 다 먹었네요?
다 먹었다.
와, 진짜.
와우.
아, 먹방이 이렇게 최소 10분 해야 되는데 10분이 뭐야, 지금 1분 만에 끝났어.
아니, 뭐 부족해서 뭐 이거.
예. 아, 더 주세요. <laughs> 더 있어야 돼.
끓일 물이 없어, 끓일 물이 없어. 응?
더 먹어야겠어.
일단 공장 가서.
일단은 여기서 먹방 마무리야. 물이 없으니까 공장 가서
공장으로 가시게요.
아쉽네.
먹는 걸로 하자고.
참 아쉽네.
나는 4개?
해야 4개, 3개?
몇 개?
나는 4개는 끓여주셔야 될 것 같아.
4개 진짜로?
네.
4개 먹는다고?
네, 4개.
몇 개?
3개.
3개?
아니, 덩치가 있으니까 3개.
4개, 3개.
네.
오케이, 그럼 나는 2개 먹을게.
오케이.
2개.
오케이, 콜.
공장 가서 먹방, 우리 은성푸드에서 하는 참편한국수, 비빔국수 먹방은 여기서 일단 마무리하고 공장에서 저희가 나머지 또 먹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부족해서 식당에서 직접 국수를 더 비비고 있어요. 아, 야, 이거다. 이거다, 이거. 자, 이걸로 자, 구내 식당에서 먹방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능해요? 가능?
이게 3분. 전 가능해요.
가능해요?
네, 냄비채 먹으면 되지.
아, 냄비 새로 <laughs> 좋다. 오케이. 그거 내 거 됐어. 그만큼은 좀만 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좋아요. 자, 가운데 계신 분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분은 갑자기 나타났어요. 예? 이분 뭐 하시는 분이죠? 소개해 주세요.
먹으라고.
아, 그래, 여러분들 이분은, 예, 이분의 정체는 나중에 공개하겠습니다. 나중에 약간 신비주의 컨셉으로. 아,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아니야. 평소에 국수 일주일에 몇 번 드세요? 몇 번?
거의 매일 먹죠.
진짜요?
그러면 어저께도 9시에, 밤 9시에 근데 둘째 딸내미가 좀 해달라고 해가지고 바지락 국수를 먹었죠.
네. 바지락 국수.
네.
아, 그 국물이 예술이잖아요, 바지락 국수는.
밤 9시만 되면 둘째가 한 번은 잔치, 한 번은 얼큰, 한 번은 바지락.
예. 아.
맨날 얘기하네.
와, 둘째 딸이.
네.
잘 먹네. 장난이 아니다, 진짜. 와.
이거 먹으면 또 사장님 또 싸줄 거 아니야.
먹으면 사장님이,
와.
야, 맛있으면 임마 인터넷에서 구입을 해야지. 어?
인터넷 어디서 팔아요?
인터넷 네이버 검색 참편한국수. 아까
참편한 국수.
형님
참편한국수 검색하면은,
먹어봐야 한다니까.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네이버에 어디서 사는지 알아야지.
네이버 그 참편한국수 검색하면 쳐요.
은성푸드.
은성푸드 쳐도 되고 참편한국수 스마트 스토어로 구입해도 되고 홈페이지 들어와서 구입해도 돼.
야, 우리 직원들 한번 싹 사줘요.
이거요?
네.
와, 또 여기서 또 우리 또, 에? 동네 주민께서 직원분들의 결론은 이분은 대기업의 대표란 얘기네. 우리 직원분들
야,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나왔다는 얘기는 직원이 최소 한 명 이상이라는 얘기야. 어? 직원이란 얘기는 한 명인데 우리 직원분들 나왔잖아. 그럼 직원이 최소 한 명 이상. 어마어마한 이사진들.
이사진들 사줘야겠네 나는. 응?
야, 니도 기업의 대표네. 야, 어마어마하네 진짜.
여기까지만.
나 빼고 다 대표네. 이분은 뭐 하시는 분인지 모르겠지만은, 에? 좋아요. 이분은 돈도 안 내고 와가지고 밥만 먹고 지금 다 드셨어 벌써. 에?
네, 가겠습니다.
아니 밥값 내셔야죠. 예?
네, 가겠습니다.
아, 먹기네 먹기 이분. 잡아 잡아 못 가게. 야, 니 진짜 많이 먹네. 거짓말이 아니라 사람 아니네 니. 아니 국수 이렇게 잘 먹어. 근데 다 먹었어요 벌써? 와.
지금 뭐 지금 해? 이렇게
음.
이거 진짜 맛있네요. 이 면을 사각으로 막 해가지고 식감이 좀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지금 그냥 일반 그 원형이 아니라 사각면으로 만들어서
면을 뭐 어떻게 했다고요? 네.
이 면이 네모난.
사각면, 사각?
네, 각졌다고 이게 면발이 이제 각져 있어서 씹을 때 식감이 조금 틀리더라고요.
아, 면이. 네. 아, 면발이 사각으로 돼 있어가지고 식감이 좋다 이 얘기예요? 여기 사각으로 안 보이는데 느낌이?
자세히 보시면 네.
사각이에요? 와,
사각인데요?
사각이에요? 아, 나 몰랐네.
앞에 단면 잘린 거 보면.
그래서 이게
아, 면발이 여러분들 사각으로 돼 있어가지고.
식감이 조금 더 쫄깃한 식감이 더 있고 그다음에 뭐 퍼짐성도 조금 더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있죠, 당연히.
이거 HACCP 마크 있어요, 없어요? HACCP. 와, 여러분들 HACCP 잘 모르시는 분들 있어서 제가 자막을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 기계면 같은 경우 HACCP이 거의 이 공장을 지을 때 아예 HACCP 뭐냐 규정에 맞게끔 져놔가지고 그거 덕을 좀 봤어요.
야, 니가 이거 많이 먹는 거 처음 봤다 진짜. 밥은 많이 먹었고 얘랑. 근데 이렇게 와,
섭외 좀 해봐요, 형님.
이거 다 먹었어요 여러분들. 어마어마하다, 어마어마하다. 야, 이거 그냥 손으로 그냥 대박.
이야.
와, 야. 뭐야 이거는 무슨 마치 저 지리산 반달곰이 배고파서 지금 꿀 막 퍼먹는 것 같아.
And he wants more while he takes care of the honey.
우리 개미핥기님께서 갖고 온 수박.
예. 올해 첫 수박이에요. 올해 먹는 첫 수박인데 맛이 있는지 몰라 나 솔직하게.
이거 껍데기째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껍데기 야, 장난 아니네. 뭐 방송을 위해서 무슨 몸을 던지네. 어?
대박이다.
아니 껍질 먹는다고 진짜로? 원래 먹어봤었네 껍질을. 아니 처음인 거야.
형님, 몸을 던져야지 말입니다.
어?
이거 몰라요?
아, 우리 난 양반이라서 안 먹어.
와.
미안해.
뭔가를 보여줘야지.
양반에서 안 먹고 여기 쌍놈이라서 먹는 거예요?
<laughs> 우리
형님, 뭔가를 보여줘야 하는 거예요.
그래?
믿음 몰라, 믿음?
야, 이걸 다 먹었는데 내가 편집시키면 어떻게 될까? 이거 그채로 다 먹었는데 깨지는 거요?
믿음이 깨지는 거지.
아, 그럼 살려야겠다.
응? 형님 또 기회가,
시간이
수박은 어디서 사셨냐요? 수박이 너무 맛있다고.
맛있다고?
수박이요?
네.
저기 군산에 어디 마트에 가서 샀어요.
군산?
응?
식자재 마트에서.
음.
또 다음 기회는 또 돌도 씹어먹는 걸 찍을 수도 있어요.
수박 저기 아직도 한가득 있어. 저기 주방에 드세요. 저희는 이걸로 끝났어. 드세요 이것도.
수박이 맛있다고 수박을 물어봐야겠대요.
예.
어디서 사오셨나? 근데 군산이라.
군산 식자재 마트.
군산까지는 못 가겠네.
아, 너무 멀죠.
<laughs>
얼굴 공개되면 안 돼요? 아, 신비주의. 진짜 아름다우시거든요, 여러분들.
정말, 예, 정말.
뭐 너무 아름다우신데.
그 연예인 닮았다고 해야 되나?
연예인 닮았어, 연예인 닮았어.
네, 그치, 네, 맞아요.
닮았어.
정말 이목구비 뚜렷하지. 딸이 이쁜 이유가 엄마의, 그렇지, 엄마의 그게 강력한 유전자.
엄마를 닮았어. 예, 유전자. 예, 예.
나 얼굴 봐봐. 어? 우리 집안은 힘들어요. 자, 여러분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저희 광고주, 저희 후원사 회사에서 오늘 먹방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 두 분의 또 이제 앞으로 하시는 일도 또 승승장구 하시길 바라고, 저 개미핥기 TV도 더 열심히 해서 또 우리 참편한 국수와 함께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